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많이 더워졌어요. 저 복장도 이제 여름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진 강의, 일반적인 사진 강의에서 좀 벗어나서 제품 리뷰를 해볼까 해요. 제품 리뷰와 함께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나은 인물 사진을 찍을 수 있는지, 조금 더 감각적인 인물 사진을 어떻게 라이트를 이용해서 촬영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 앞에 있는 걸 보시면은 이 앞에 있는 큰 북처럼 생긴 아이가 있죠. 굉장히 부피가 큽니다. 무게는 사실 그렇게 무겁진 않지만 부피가 굉장히 커서 작은 차에는 좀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사이즈가 큰 제품이에요. 몰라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beauty dish의 일종인데 굉장히 파형이 그 안에 모양이 좀 특이하게 물결처럼 생긴 그런 beauty dish를 만들어낸 브랜드죠. 몰라 브랜드에서 나온 beauty dish. 그리고 예전에 제가 한번 리뷰를 했던 적이 있었던 제품이죠. parabolix. 이 두 제품이 사실 많은 인물 촬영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화보나 패션 쪽, 뷰티 쪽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 두 제품의 크기도 비슷한 제품들이라서 두 제품을 비교를 하면서 어떻게 결과물이 달라지는지, 그리고 두 제품을 어떻게 활용해서 인물 사진을 촬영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몰라는 좀 이상하죠. 엄정화 생각이 나기도 하고 몰라의 제품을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뚜껑을 열면은 이런 식으로 제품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마운트는 제가 사용하는 게 지금 프로포토 조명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프로포토 마운트를 딱 꽂아주세요. 자, 보이시죠? 이렇게 사이즈는 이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 한 손으로 들기 좀 무겁습니다. 무겁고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몰라라고 써 있어요. 몰라라는 단어를 사전에 쳐보면은 개복치라고 되어 있던데 이름을 왜 이렇게 지었는지 모르겠어요. 안에는 이렇게 beauty dish처럼 되어 있는데 조금 다른 모양이죠. 그리고 보시겠지만은 이렇게 물결처럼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 물결 모양이 인물 촬영에 어떤 영향을 줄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보이시죠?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이시죠? 뭔가 소라 모양처럼 좀 특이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작지는 않은 사이즈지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바로 이런 디자인으로 세팅이 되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 D2를 한번 결합을 해보도록 할게요. 프로포토에서 나온 굉장히 마음에 드는 라이트입니다. D2를 꽂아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게 됩니다. 전원 한번 넣어볼까요? 옆에서 보면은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mola beauty dish를 켜고 제가 self portrait로 촬영을 해서 어떤 느낌으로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앉아서 본 느낌은 이런 느낌이에요. 리모컨 세팅을 해서 촬영을 해볼게요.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잘 들으셨습니까? 이해가 좀 가셨나요? 그리고 몰랐던 제품들일 수도 있고 이미 알고 계셨던 제품들일 수도 있는데 조금은 더 도움이 되셨으리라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다음 시간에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